안녕하세요. 저는 사단법인 태극기 선야운동중앙회 회장, 태극기 교육원 원장, 대한가수협회 가수, 시인 황선기입니다. 저는 지금 인천대학교 평생교육원 꽃길을 걷고 있습니다. 평생교육원의 꽃길에는 대한민국에서 제일 아름다운 꽃들이 이렇게 사월의 따뜻한 봄 기운을 받아 아름답게 피어나 있습니다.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몇십 년씩 자란 인천대학교의 꽃길 나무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따뜻한 봄, 아름다운 사월의 봄, 이 봄을 맞이하여 벚꽃이 지자마자 이렇게 인천대학교 요, 요 나무가 벚꽃나무입니다만은 며칠 전까지만 해도 아름답게 피어나 있다가 이제 다 꽃은 낙화되고 나뭇잎이 파릇파릇 피어나고 있습니다. 꽃길을 걸으면서 아름다운 꽃들의 모습을 영상에 담아서 국민 여러분들께 선물로 보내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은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오일입니다. 오늘 아침에 비가 오기 시작하여 지금은 조금씩 가랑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 봄비, 약비, 만물의 생명력을 불어넣어주는 오늘의 이 약비가 나무들한테 그리고 우리 사람들한테 얼마나 소중한 물인지 모릅니다. 이게 겹사구라 꽃, 하얀 겹사구라 꽃은 상당히 우리나라에서 드뭅니다. 전국에서 인천대학교에만 있는 아름다운 겹사구라 꽃, 흰 겹사구라 꽃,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하얀 꽃송이, 눈꽃송이처럼 피어나는 겹사구라 꽃의 아름다운 꽃의 모습을 영상에 담아서 국민 여러분들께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저는 태극기 교육원 원장, 사단법인 태극기 선양운동 중앙회 회장 황선기입니다. 여기에는 붉은 꽃사구라 꽃이 피어 있습니다. 붉게 피어나는 어, 꽃은, 겹사구라 꽃은 에, 많이 볼 수 있는, 전국 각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나무입니다만은 흰 꽃은 상당히 에, 드물게 피어납니다. 잠시 에, 수십 년간 자란 아, 나무들에서 피어난 아름다운 사월의 꽃, 사구라 꽃을 잠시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대한가수협회 가수, 시인, 태극기 교육원 원장 황선기였습니다. 국민 모두가 사월 내내, 사월 내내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황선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